배우자 외도를 알게 되는 순간 분노와 상처 속에서 많은 분들이 곧바로 이혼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상담 사례를 분석해보면 배우자 외도를 알고 덜컥 이혼한 사람일수록 후회가 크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외도 직후 이혼을 서둘러서는 안 될까요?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내가 당한 만큼 괴롭혀줘야 한다. 협의 이혼을 너무 빨리 하면 배우자와 상간자는 아무런 제약 없이 동거하거나 재혼하면서 그들의 불륜은 합법적 사랑으로 포장됩니다. 이렇게 되면 피해자는 상처만 안고 물러나는 꼴이 됩니다. 실제 상담 사례에서도
끝까지 괴롭혔어야 했는데 너무 쉽게 풀어줬어요.
라는 후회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상간자는 반드시 법적 사회적 제재를 거쳐 철저히 응징해야 하며 이것이 가정 회복이든 이혼이든 이후의 선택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